할 수 있어!
<laughs> 존나 웃겨. 아, 빨리 가. 가.
아, 무서워.
빨리 가. 비켜.
갔어요? <laughs> 오. 다 찾았죠. 오케이.
길을 모르겠어요.
<laughs> 어디까지? 저기요, 정수리 보이지 마세요. 저기요. 이러시는 이유가 뭐죠?
우리 암살하려고.
<laughs> 붕대, 붕대 있어요, 붕대. 자, 붕대 드시고 싶으시면 일로 오셔야 돼요. 자, 붕대.
다 많아.
그래놀라 드릴까요, 그래놀라? 자, 그래놀라. 어, 잠깐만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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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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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오케이. 저기요. 비켜주세요. <laughs> 저기요.
우리 일어나 다 죽어.
떨어진다. 오, 뭐야? 어, 어. 비스킷 있어요?
아니?
어떡하지?
죽어야지.
어디, 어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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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붙어서 흔들어, 흔들어. 아, 아, 저리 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지 마.
아씨.
아, 너가 선생님 안 죽였어.
아, 존나 웃기네.
가.
아!
아! 아! 어! 어! 어!
아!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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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저는, 전, 전 없어요. 여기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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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작동을 안 해. 작동을 안 해. 기껏 살려놨더니 죽었어.
<laughs> 어디야? 죽었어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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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빨리 가, 빨리 가. <laughs> 빨리 가.
문다분.
음.
아, 클리어.
어, 뭐야, 맞았어요? 쳐다보면 안 된다는 거죠?
어, 들어가, 들어가, 다시 들어가. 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.
<laughs> 아, 잠깐만, 존나 깜짝 놀랐어. 저, 그러니까 선생님이 앞장섭시다.
뭐지? 싫어.
저요? <laughs>